예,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드립니다. 어, 저는 내성적인 성격입니다. 마음도 약해서 어릴 적 사진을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우는 사진입니다. 누가 먼저 말을 걸기 전에는 절대 말을 먼저 하지 않았습니다. 친한 친구도 한두 명 정도밖에 없었고요. 한 번은 초등학생 때, 뭐 한 번은 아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화장실이 급한데 선생님께 말을 하고 나가면 될 텐데 그 말을 하지 못해서 참고 있다가 그냥 일을 벌린 적도 있습니다. 그만큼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에게 사람들 앞에 나서야 하는 위치로 저를 세우셨습니다. 어, 저는 모태 신앙입니다. 저희 어머님은 제가 태어나기 전에 서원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들이 태어나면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을 받게 해달라고요. 어려서부터 그 말을 들어왔던 저는 일찍부터 난 당연히 목회자가 되어야 하는구나 그 생각을 하고 자랐습니다. 저는 삼육초등학교에 다녔는데 그때는 금요일 오후에 선교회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뭘 하는 시간인지 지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아마 예배 비슷한 걸 했던 것 같습니다. 육 학년 때 반에서 선교회장으로 뽑히게 되어서 선교회 순서자를 배정을 해야 하는데 순서자를 배정하려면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이들에게 순서를 못 맡기겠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끙끙대다가 그 사정을 아신 선생님이 어느 날 그냥 임의로 순서를 배정해 주셨던 적도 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어, 학교 교회 안교장을 맡게 되었는데 당시에 전교생이 천 명이었습니다. 매일 그 앞에 나와서 헌금 소개를 해야 했습니다. 한 번은 안교 임원들이 안교 순서를 준비해야 하는데 임원 친구들에게 우리 순서를 준비해야 돼, 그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그 말을 못 해가지고 말을 못 꺼내가지고 결국 담당 선생님이 대신 해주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참 이상하게도 그 이후로 중창단, 합창부 활동을 하면서도 뭐 기장, 뭐 파트장, 총무 이런 직책을 맡게 하셨습니다. 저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에 의문이 있었습니다. 나같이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사람에게 왜 자꾸 이런 일들을 맡기실까? 근데 그때는 아, 아마 내가 신학과를 지망하니 기회를 주는가 보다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큰 그림을 갖고 계셨습니다. 저는 모태교인으로서 어린 시절부터 교회의 사정을 듣고 보며 자랐습니다. 또 그런 저에게 한 가지 의문이 있었는데, 왜 교회 신자들은 설교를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하게 바뀌지 않을까?
실제로는 그런 사람들이 제 눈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과연 신앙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건가? 그렇다면 그 가능성을 찾고 싶었습니다. 신학생 시절 당시 삼육대학교에 새로난 말씀 동아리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원장님 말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들은 말씀을 통해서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이 변할 수 있겠다는 가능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의 신학생의 삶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어, 내가 깨달은 말씀을 가르치는 일은 재미있었지만 사람들과 섞여 뭔가 활동을 해야 하고 리더가 되어 이끌어야 하는 위치는 부담이 되었습니다. 늘 스트레스가 쌓여갔고 그것을 풀기 위해 게임과 인터넷 검색, 영상들을 보면서 풀었습니다. 군대 이후에 저희 집에 처음으로 그럴듯한 컴퓨터가 생긴 이후로는 이것이 저의 악습이 되어 발목을 잡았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컴퓨터하고 또 늦게 일어나 오전 수업을 빼먹는 경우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어김없이 몰려드는 죄책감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감사하게도 새로남 동아리를 통해 배운 말씀을 실천하여 악습을 끊어본 경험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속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 난 어쩔 수 없나 보다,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에 싸워야겠다는 의지는 점점 약해졌습니다. 목회자로 채용이 되고 안수를 받고도 이 악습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교회일로 육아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면 밤마다 스마트폰을 들고 그 세계로 도피하기가 일쑤였습니다. 다음날 새벽 기도에 말씀을 하러 가야 되는데도 늦잠을 자서 못 일어나거나 혹은 깨어 있는데도 알면서도 안 갔던 적도 많이 있습니다. 첫 아이가 태어나고 쌍둥이 동생이 태어나자 그 스트레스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저와 아내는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 갖고 서로 다투는 날도 늘어갔습니다. 그러면 서로가 각자가 밤만 되면 스마트폰을 몰두를 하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두 번째 교회에서 세 번째 교회로 옮기면서 결국 제 몸에 이상이 나타났습니다. 주요 증상은 위의 통증과 무기력이었습니다. 조금만 생각을 해도 어, 위가 아파서 간단한 업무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또한 체력 저하로 종종 무기력에 빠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누워있기만 했습니다. 그때는 해마다 연말마다 아내와 연례 행사처럼 했던 일이 있는데, 여보 우리 이번에 휴직합시다. 이야기를 뭐 해마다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저의 생각을 바꾸어 주셨고 지금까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기력해지면서 아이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이들의 눈에는 아빠는 늘 힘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아, 그리고 그러다가도 마음에 들지 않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갑자기 일어나서 버럭 화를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저의 영향력이 아이들에게 우울감을 심어주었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좋아질 것이라 기대하기보다는 그저 이 어려운 현실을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던 중 네 번째 목회지인 지금 있는 곳에서 한 사모님의 권유로 쉼터 부부 세미나의 아내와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 아내를 통해 쉼터에 더 있어, 있어 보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을 듣게 되었습니다. 일단 배운 걸 실천해 보겠다는 생각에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그날 밤 금요일이었는데 자고 다음날 아침 토요일날 일어났는데 이제 설교 준비가 안 되었다는 생각이 딱 들어오면서 갑자기 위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정 안 되면 설교 영상이라도 그냥 틀면 되지 뭐 하는데 그때 머리를 감고 있었는데 그 생각이 드는 순간 위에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질병이라는 건 정신과 연결되어 있구나. 좀 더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내에게 쉼터에 다시 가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쉼터에 가기 전과 갔다 온, 온 후의 삶은 많이 달랐습니다. 그 전에는 그냥 평온했다면 마치 그 이후는 전쟁에 참여한 군인 같았습니다. 매일의 일상이 전투 같았습니다. 저는 의지력을 발휘하여 하나님을 찾아야 했습니다. 어, 저희 아내는 옳다고 생각되면 앞뒤를 재지 않고 달려드는 성격입니다. 근데 저는 반대로 제 스스로가 백 퍼센트 납득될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성향입니다. 그래서 아내부터, 아내는 그때부터 예수님을 열심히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 옆에서 자꾸 이렇게 소리를 내서 예수님, 예수님 부르는데 신앙을 해오고 심지어 목회자인 제가 봐도 너무 낯설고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저의 성향에 맞게 저를 조금씩 바꿔가고 계셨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가 생긴 것은 설교였습니다. 쉼터에 있을 때 원장님은 칠십 퍼센트만 준비하고 삼십 퍼센트는 하나님께 맡기라, 남겨놓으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의 경험을 곁들여서 설교 때 이야기를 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저는 깊이 생각해서 새로운 걸 찾아내는 성향을 갖고 있어서, 그리고 그걸 가르쳐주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꾸 생각을 골똘히 하게 되고 몸에 무리가 갔던 것이죠. 그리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그 에너지를 내가 깨달은 진리를 실천하는 데 쓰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생각이 깊은 사람입니다. 전에는 그것 때문에 칭찬도 많이 받았는데 오히려 그것이 건강에 해롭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생각에 몰두하려 치면 예수님을 불러서 끊어야 했습니다. 때로는 과거에 했던 실수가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그대로 두면 자책하는 감정에 휩싸여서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게 되기 때문에 그때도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평안을 갖는 경험을 해보니 아, 하면 되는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아이들에게 버럭 화를 내고 나서도 혹은 밤늦게 스마트폰을 하고 나서도 전 같으면 죄책감의 회오리에 휩쓸려 갔을 텐데 뻔뻔하게 그냥 예수님 불렀습니다. 어제 배운 것처럼 이미 나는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주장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이전보다 회복되는 속도가 더 빨라졌습니다. 이렇게 감정을 끊어내는 연습을 하니까 그야말로 마음이 민첩해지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어떤 한 가지 문제를 결정하려고 하면 그것을 고민하느라 힘을 다 빼야 했습니다. 그런데 불필요한 걱정이나 염려 그리고 생각들을 계속해서 잘라나가다 보니 결정하는 것이 한결 가벼워지게 되었습니다. 어, 또 저를 괴롭히던 주된 문제 가운데 하나가 무기력이었는데 저는 이것의 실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이것을 피곤해서 그런 거야, 혹은 내가 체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쉬면 좋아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어떤 일을 해야 하는데 제 몸 상태가 무기력에 빠지면 아, 나 힘드니까 좀 못하겠어 라고 거절을 했습니다. 스스로 포기를 했죠. 그런데 그것이 사단이 주는 암시 혹은 거짓 증상이라는 것을 알고부터는 달라졌습니다. 어, 쉼터에 다녀온 이후로도 종종 무기력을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안식일 아침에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몸이 처지고 의욕도 없고 설교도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교우님들 만나야 되는데 그게 부담스럽고, 근데 예전에는 이런 보이는 증상들에 순응하면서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러면 거짓말처럼 극복이 됩니다. 물론 여전히 몸은 피곤하고 위의 통증은 계속되는데 희한하게 힘이 납니다. 어떤 날은 아침도 못 먹고 설교단에 올라갔는데 밥 먹고 올라간 날보다 더 힘있게 설교를 하고 내려온 적도 있습니다. 평일 중에도 방문을 계획하거나 심지어는 전도회 하는 첫날 당일 아침에도 무기력에 빠져가지고 나 오늘 아무것도 못하겠다 싶었는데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고 나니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그날 할 일을 다 해버렸습니다. 죄책감의 문제가 해결이 되기 시작하니까 인간관계가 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실수하지 않을까 하는 긴장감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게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부르면서 그저 주시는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을 했습니다. 어, 저희 아내가 자주 하는 실수가 종종 사람들 이름을 바꿔 부릅니다. 그러면 저는 옆에서 어김없이 여보 그 사람 이름은 그게 아니고 이거야 이렇게 바로 잡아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저도 아내처럼 이것저것 바꿔 부릅니다. 그리고 순서지에 오타도 많이 냅니다. 하지만 거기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실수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다 뒷정리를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어, 자녀들을 대할 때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이 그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아, 애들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불안감 때문에 잔소리를 많이 했습니다. 그것은 다 제 힘으로 아이들을 고쳐야 한다는 불안감에서 나오는 행동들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보이면 어, 배운 대로 합니다. 쓰리 쿠션을 활용을 해서 하나님, 아이들이 알아듣게 직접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평안과 사랑이 없는 상태에서 아무리 옳은 잔소리를 백마디를 해보았자 아이들을 변화시킬 힘이 없다는 걸 경험하고 나니까 오히려 편해졌습니다. 그것은 저희 아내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는 제가 볼 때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일을 계속 붙잡고 있으면 잔소리를 하든가 아니면 제 힘으로 아, 말하지 말아야지 그 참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터졌는데 지금은 그냥 하나님 부르면서 잊어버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스스로 알게 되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어진 상황에 자신을 맞춰 살아왔습니다. 조금 불편해도 조금 불합리한 상황 속에서도 그냥 내가 참으면 되겠지 하고 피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를 어린 시절부터 책임져야 하는 위치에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를 지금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적극적으로 의지를 활용하여 하나님을 찾도록 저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것을 달라고 하기를 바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매주 일요일 아침마다 아내가 사모님들과 소그룹을 합니다. 짧으면 두 시간, 길면 세 시간, 어떤 때는 세 시간 이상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평소보다 시간이 훨씬 더 길어졌습니다. 시간이 길어지면 아내가 또 하고 나서 기진맥진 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또 아이들도 이제 곧 엄마를 찾아서 칭얼댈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는 그때 아내에게 옆에서 줌을 하고 있는데 빨리 끝내라고 막 재촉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내는 가서 먼저 밥 드세요 하면서 자기에게 강요하지 말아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정이 상했습니다. 불화살이 날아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데 잘 꺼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내가 시키는 대로 식사를 먼저 하고, 그리고 가까이 있는 운동장에 가서 혼자 농구공을 들고 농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잠시 감정이 사그라드는가 싶더니 다시 잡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돌아왔는데 아내가 이제 아까 한 말에 대해서 사과를 했습니다. 근데 사과를 들었는데도 감정이 잘 풀리질 않았습니다. 수많은 잡념으로 위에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원장님 강의를 틀어놓고 평소 하던 집안일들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잘 안 끊어졌습니다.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평소에 외웠던 성경절을 암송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에는 말씀의 의미를 천천히 생각하며 은혜를 받으며 외웠지만 그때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투적으로 외웠습니다.
신기하게도 말씀들이 바로바로 기억이 나서 시간에 빈틈이 생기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외우는 동안 잡념이 들지 않았습니다. 지속할수록 서서히 마음이 가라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어제의 여파로 지쳐서 누워 있었는데 이제 원장님의 강의를 틀고 누웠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 뜻을 정했던 다니엘의 이야기, 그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된 상황, 그리고 세상에는 천군과 백군이 있기 때문에 억울하고 힘든 상황을 만나더라도 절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당연하게 여기고 초연하게 앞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내용이 들렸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확고하게 뜻을 정하는 것. 만약 내가 아내의 말을 들었을 때 즉시 확고하게 뜻을 정했다면, 하나님을 찾았다면 그런 에너지의 소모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위가 아프든 말든 죽는 한이 있어도 내가 잡념을 끊기 위해 성경절을 외우겠다 선택을 하고 나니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때 성경에 모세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미디안에서 나오는 그에게 여호와께서 그를 불쾌히 여기신다는 경고를 하십니다. 한 천사가 그를 죽일 것처럼 위협했습니다. 모세는 그가 무시했던 하나님의 요구를 떠올렸습니다. 아내 십보라의 권유에 못 이겨서 그는 아들에게 할례식을 거행하는 일을 미뤘습니다. 그때 십보라는 남편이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직접 할례를 거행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확고하게 서기로 선택하는 것, 그리고 축복을 얻기 위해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겠다고 선택하는 것, 그것이 저에게 부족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사실 오늘 수련회 간증 순서를 부탁받았을 때 오랜 시간 고민하고 끝에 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사람들 앞에 서서 간증을 하기 위해서는, 떳떳하게 간증을 하기 위해서는 그동안 끊어내지 못했던 악습을 끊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쉼터에 다녀온 이후로 오래도록 저를 괴롭혔던 스마트폰을 내려놓을 수 있었지만 방심하는 사이 그것은 다시 저의 손에 들려 있었습니다. 때때로 저의 수면 시간을 방해했습니다. 어김없이 다음날 아침이면 죄책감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유부단하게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지 않은 결과였습니다. 다시금 결심하고 기도했습니다. 뜻을 확고하게 정한 후 핸드폰을 다른 방에다 두고 잤습니다. 감사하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지금까지도 그 습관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버지 없는 자녀처럼 살지 않으려고 합니다. 당당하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축복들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심합니다. 그 모든 결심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있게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확실한 축복이 우리 모두를 회복시키기를 바라며 말씀 마치겠습니다.